지구가 위험하다. 출동해. 네, 박사님. 바로 출동하겠습니다. 일 분 일 초가 급한 상황에서 택시라도 타! 아니 박사님, 제 월급이 세후 백구십만 원이에요. 출근길 택시는 구급 삼호봉한테는 사치예요.
지구용사 알파맨.
괴수 출현. 알파로보 출격을 요청합니다. 본부, 조드 출격 승인을 허가해달라.
양식이 구 버전이네요. 최신 버전으로 해주세요.
출격 승인을 허가해달라.
원본 파일이랑 도장도 필요해요. 규정집 안 보셨나요?
이제 제발 조드 출격 승인을.
부장님께서 지금 회의 중이셔서 십 분 있다가요.
몰라, 그냥 출격시켜줘. <laughs> 조드 출격 승인 완료. 출격. 박사님, 업무 처리 좀 빨리 해주세요. 지구용사 알파맨. 괴인이 나타났다. 어서 출동해서 처치해. 알파맨 출동! 서둘러. 펭수가 마을을 불태우고 있어. 약 오십억 정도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한 중이야.
이런 짓을 하다니 끔찍해.
그 누구든 절대 용서하지 않겠어.
공격해!
잠깐만 기다려봐.
옐로 스트라이크!
잠깐만 기다려봐. 안 돼!
지구용사 알파맨.